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유월 십일에 대부도 북동 삼거리에 있는 삼삼오오 맛집에 넘어와 봤습니다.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이 당기는데 오늘 한번 맛있게 한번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즐겨보려고 대부도 삼삼오오 맛집에 왔습니다. 삼삼오오 맛집은 삼겹살 맛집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채소와 평범한 밑반찬이지만 하나하나 맛있는 반찬들 이렇게 세팅이 되고, 오늘의 주인공 신선한 삼겹살이 이렇게 놓여지고 이제 먹을 준비를 해봅니다.
하나만 만든다고?
신선한 생삼겹살이 세팅되는데요. 대부도 삼삼오오 맛집의 주력 메뉴 중 하나인 생삼겹살입니다. 비 오는 날 소주 한 잔에 묵은 김치를 같이 구워서 삼겹살과 함께 먹으면은 정말 즐거울 것 같습니다. 일주일의 피로가 모두 확 풀어지는 느낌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사-, 삼겹살, 그날 당일 공수해온 삼겹살을 이렇게 생삼겹살이 지글지글 익어 하는데요. 진짜 소주 안주에 비 오는 날 지글지글 삼겹살이 맛있게 익어갑니다. 하, 며칠 동안 술 한잔 안 했는데 오늘은 삼겹살에 즐겁게 소주 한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즐거운 기분입니다.
감자 땅콩 소스. 감자 갈아가지고 갈아가지고.
땅콩 소스요. 소스, 깻, 깻잎과 상추, 그리고 신선한 고기와 버섯. 음, 직접 사장님과 사모님이 담그시는 국내산 배추김치, 이렇게 삼삼오오 삼겹살이 세팅됩니다.
전화 좀 받아. 전화.
어제 회의하고, 회의하고 있어가지고요.
문자도 문자를 보내든가.
네?
그만 찍어. 그,
나한테 전화 왔더만.
뭐라고요?
왜 수영 안 넘어오냐고.
지금이요?
응.